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제5장 8절에서 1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영상을 보내드릴 때마다 샬롬 샬롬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샬롬이라고 하는 말은 평화라고 하는 말입니다. 평안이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을 하죠. 이 평안, 평화라고 하는 말은 물리적인 어떤 환경이나 어떤 조건을 통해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본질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 평화는 영적인 평화예요. 예. 이 평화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전인격적으로 회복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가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관계, 그것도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속에서 오는 평화가 곧 샬롬입니다. 이 평화를 누릴 때 진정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행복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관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평화입니다. 평화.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평화는 어떨 때 지켜질 수 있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게 유지될 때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역 속에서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칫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세속으로 향할 때가 있고요. 육체의 향락으로 향할 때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멀어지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불안을 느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평안이 사라져버리고 말아요. 그러니까 마귀는 그걸 노려요. 마귀는 참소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시험을 그렇게 정리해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는데 그 어려움은 그 자체로 시험이 아닙니다. 예, 아픈 것도 시험이 아니고요. 고난도 시험이 아닙니다. 시련도 시험이 아닙니다. 회사가 망하는 것도 시험이 아닙니다. 예, 그러나 그런 것들로 인하여 여러분들의 믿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틀어지거나 깨어지면 그게 진정한 시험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시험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늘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어야 되고 저와 여러분들의 영성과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오늘 베드로서를 통해서 정말 시련과 환난과 고난과 위기와 위협과 또한 여러 가지 압제 속에서 믿음을 지켜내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주고, 그리고 지혜롭게 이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산소망을 가지고 이겨내라고 격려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8절에 보면 우리가 익숙한 말씀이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마귀가 우리 대적 마귀라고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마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고 흔들고 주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멀어지도록 깨뜨리려고 하는 그런 마귀의 계략이 있다는 거예요. 분별하셔야 돼요. 육신적으로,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는 잘 돌아가고 있는데, 그러나 미혹, 그게 미혹일 수 있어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께서 멀어지거나 또 영적인 자리에서 이탈하게 되면 그것이 궁극적인 시험이에요. 그 마귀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마귀가 무섭게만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아요. 환난과 시련을 통해서 무너뜨리지 않아요. 마귀는요, 우리의 삶이 형통한 듯 그렇게 돌보면서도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게 잘 분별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잘 되지? 이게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렇게 큰 복을 주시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고 언제나 더 겸손하게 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밀착시켜야지, 룰루랄라 복받았다고 거만하고 갑질하고 그러면 이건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향락에 빠지고 세상 친구들 사귀고 어울리고 그러면서 세상으로 빠지면 그게 궁극적인 시험에 걸린 거예요. 시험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9절에 보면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야고보 4장 7절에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떠나가리라 그래 하셨잖아요. 마귀는 물리쳐야 돼요. 그러니까 영적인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건 다 마귀의 역사예요. 예배드리기 싫고 기도하기 싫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기도도 안 되고 말씀을 들어도 은혜가 안 되고, 이건 시험이죠.
왜 내가 이렇게 됐는가? 마귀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안 되면 금식이라도 해야 돼요. 마음이 높아져서 그런 거니까. 가난한 마음 가지도록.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알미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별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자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사는 동안에 잠깐 동안입니다. 여러 가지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하는데 이로 인하여 우리를 더 굳건하게 하시고 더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이렇게 권면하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계십니다. 10절 말씀이죠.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 13절에 보면 이 땅의 교회를 바벨론에 있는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바벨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70년 동안에 얼마나 압제를 당했습니까? 바벨론 교회라고 표현한 것은 당시의 교회가 세상의 권세에 압제를 당하고 있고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믿음을 지켜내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평안한 시대에 믿음을 지켜내고 있다는 거 감사하시면서 여러분 정신 바닥 차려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이 땅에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요. 정말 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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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겸손, 겸손하게 여러분 순종하면서 주신 믿음도 감당하고 사명도 잘 감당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마지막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샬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샬롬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샬롬이 충만하게 지켜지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베드로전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신 말씀, 샬롬, 진정한 샬롬을 예수님 안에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언제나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마귀를 대적하고 힘써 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